안녕하세요. 리디밸리 테디입니다. 오늘은 6월 26일 토요일 대구FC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. 중국 시간으로 12시에 했고 지금 12분 정도 남았거든요. 거의 20일 만에 보는 대구FC 경기이고 또 두 번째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여서 오늘은 특별하게 요 친구랑 요 친구들이랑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. 요것은 마트에서 5,000원인가?
응, 비쌀걸?
5,000원에 팔고 있는 훠궈거든요? 인스턴트 훠궈. 먹어본 적은 없는데 오늘 축구 보려고 이거 샀고요. 그리고 요 맥주는 이거 뭐라 했더라?
우유무치.
우르무치?
응, 신장.
신장. 그래서 오늘은 이 두 친구와 함께 대구FC의 두 번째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그다음 첫 번째 경기를 같이 보려고 합니다. 그럼 일단은 이거 먹는 방법을 제가 몰라가지고 오늘 승리의 요정 릴리 씨한테 좀 <laughs> 어떻게 먹는지 좀 배워서 경기 시작하기 전에 빨리 끓여 보겠습니다. 근데 너 먹을 거야?
배고프다.
훠궈 먹을 거야?
응.
맥주는?
응?
맥주는?
왜나 찍어? 맥주 먹을게.
모자이크 해줄게. 맥주도 먹어?
어.
오케이. 그럼 빨리 뜯어주세요. 빨리 나 지금 시작한다 이제.
아, 좀 기다려.
떴다.
선물 이거 놔야 돼.
찬물?
어, 숟가락 있네. 아, 이거 그거다.
면.
시금치 포장. <laughs> 아니네. 이거 소스. 이거. 음.
안에 뭐가 많네요.
이거 소스 아니네. 이거 소고기인가? 이게 소스다. 이게 소고기인가? <laughs> 이거 지금 많다야. 미역이랑
내가 싫어하는 것들이다.
아니.
다 넣어. 후회할 것 같은데.
이거 맥주 있잖아.
깡 넣어, 깡 넣어. 때려 넣어 그냥.
내 말이 유통기간 어떻게 12개월이지?
아이씨. 먹는데 좀 그런 얘기 좀 하지 맙시다 좀.
찬물에 여기 붓는다고 그냥?
응. 이렇게 하고.
응.
이거 뭐지? 맞지? 응?
그치, 아마 맞을 거야 아마.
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. 이렇게 하고,
어.
그리고 이렇게 다 돼. 15분 동안 놔둬라.
오오오오오오.
야, 이거 또 터지는 거 아니야? 나 무서운데, 이런 거. <laughs>
구멍 있잖아 여기.
어.
어, 오케이 오케이.
15분 놔둬 돼.
15분 동안 기다려야 된다고?
어.
한 잔 줘.
맛있는지 모르겠다. 나도 처음 마시는데.
됐어.
맥주 냄새.
잠시만. 오, 좋은데? 대구FC 승리를 위하여!
파이팅!
괜찮다. 나머지는 이거 훠궈 먹을 때 같이 먹고 일단 축구 보자. 오케이.
슈트라는 정말 별명을 얻었던 김호곤 감독.
그죠?
예.
지금 이 제시엘 선수 그리고 후방 플레이메이커 내지 수비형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는 조앙 슈미트 선수.
약간 감독 느낌.
이 선수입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레안드로 다미앙 선수인데 조앙 슈미트 선수를 대구 선수들이 조금 압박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
아! 1번이야?
어, 일본. 오!
이거 뭐 할 거 있어.
시대의 자유공을 시도를 일으켰던 선수.
8분에 들어갔어?
골!
선수가 사실 윙백자리가 머무르는 선수가 아니라 사실은 원래 공격 재간이 아주
왜 이렇게 냉동하냐? 이게 너네 감독이야?
어.
풍부한 선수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네, 지금 황순민으로부터 세징야 쪽으로 출발을 했고 그 세징야로부터의 넘어온 볼을 에드가 선수가 등지고서 플레이를 해줬던 것.
건배.
네.
여기에 이제 황순민 선수의 off the ball 움직임까지 완벽했던 골이었어요.
아.
자, 이 골 자체는 황순민부터 출발했습니다.
네, 그리고 여기서 일단 볼이 좀 많이 튀기는 했습니다만 황순민 선수가 계속 이 중앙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와.
자.
오픈합니다.
네.
아직도 뜨거운 이거. 와우. 와우. 빨갛네.
이거 익은 거 맞냐? 면 안 익은 거 같은데?
면 이거도.
네가 면을 물에 넣었어야 돼, 이걸.
아야, 이따 바로 이거. 밑에 아직도 끓이고 있는 것 같은데.
아, 그래?
응.
아, 그럼 먹으면서 할 수 있는 거야?
응.
와, 맛있겠다.
드실래요? 냄새는 괜찮네.
약간 유튜버답게 맛 표현해봐.
거기가 신선해요. 살아있어요. 먹어볼래?
나도 먹어보자.
맛있네.
괜찮다, 이거. 5,000원 괜찮다.
감자? 진짜 감자 같아. <laughs> 야, 괜찮다, 이 기술이. 응?
나쁘지 않지, 이거.
응. 12개월 보관할 수 있고.
그다음 물만 있으면 되잖아.
응. 안에 메추리 알 수 있는데. 내 거야.
한 개밖에 없어?
여기 또 있어요.
아, 더 있어.
<laughs> 응.
자, 건배.
뜨겁다. 드셔요. 이거 1인분이야.
그런 거 같다, 양이 약간. 야, 그래도 5,000원이면, 아, 괜찮은 것 같아, 생각해보니까.
다음에 더 많이 사놓자.
이거 한 4개 정도 사놓자. <laughs>
먹고 싶을 때. 어떤 걸 이거서.
아, 내가 딱 좋아하는 당면 스타일. 근데 딱 봐도 안 익었는데.
응. 맛있다.
맛있어?
응.
많이 먹어. 이것도 보고.
그 두 사람이 못 끓었어? 어?
잠시만. 이거 중요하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생각 이외의 맛이다, 이게.
응.
전에 우리 그 군대 음식이잖아.
응.
나 그 느낌인 줄 알았는데 아니군.
맛 없었어?
다행이네.
뭐야, 닭이야?
딱이네.
야, 닭도 있어? 야, 5,000원 가성비 좋다.
나중에 우리 하이킹 갈 때 이런 거 한 몇 개 사가면 되잖아.
아, 좋지, 좋지, 그런 거.
맛있고 간편하고
그러니까 밖에서 훠궈 먹을 수 있잖아, 편하게. 아, 좋다, 이거.
그냥 물만 있으면 돼. 찬물로.
근데 약간 양이 좀 아쉬워서 1인 1인 1개.
그러니까 1인분이잖아. 응.
그럼 우리 전투식량도 같이 가져가자. 남아있잖아, 아직.
니 먹어. 나 이거 먹을래. 지금 어떻게 보여주냐? 응.
응? 뭐야?
왜?
자, 아시아에서도 빛나는 에드가 선수의 기자입니다.
오!
대구의 이 역습 정말 2명 혹은 뭐 3명 정도로 이루어지는 역습의 위력과 효율성이
아, 페널티킥.
내
대단합니다.
예.
외국인 되게 많냐?
키커는 에드가입니다.
누군데?
에드가.
얘가 에드가야?
네.
외국인.
제발.
자, 에드가.
이거 중요합니다. 중요합니다.
에드가!
어?
황순민!
이거는 앞에 사람 없잖아.
정성룡은 살아있습니다.
그치?
네, 잘한다는 거는 뭐 알고 있었고 오늘도 칭찬을 많이 했습니다만 이걸 막습니까?
네.
솔직히 얘네는 베스트 멤버고 우리는 진짜 핵심 3명이 빠져가지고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잘하고 있다.
순간적으로 홍정호 선수의 이제 세트피스가 나왔는데요. 동료들의 지원 덕에
그것도 개인기 최강인 미토마에게 걸렸어요.
예.
오.
오늘 일단 경기는 안 끝났지만 원래 이 영상은 <laughs> 이 훠궈를 먹는 영상이잖아.
응. 응. 대구 아니고?
영상의 주인공은 이거야.
그래서. 응.
간단하게 한마디 할 거 없어? 영상 마무리하게.
맛있습니다.
<laughs>
화이팅 하세요. 지금 1대 0이에요.